자, 시작하겠습니다. 45cc 시린지에 4cc 들어있는 거고요. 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할만하다니까? 할만하다니까?
이거 롱폼으로 쓰실 거죠?
음, 둘 다.
다 풀고 나가야 돼.
아프긴 한데, 아, 아니, 아팠네.
아팠네.
아, 그거, 안 아파야 되는데.
안 아픈 척 연기하시면 돼요.
맞아, 매니저님 연기 잘하잖아.
그러니까요.
<laughs> 재밌네. <laughs> 오, 오, 느낌이, 아,
음.
완전히 눈 밑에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.
아, <laughs>
<laughs>
아니, 즐거, 아, 아니, 아씨.
아, 안 아픈 거 맞아요?
제가 아팠네요. 안 아픈 줄 알았는데. 아,
매일 오늘 뭐뭐 하시는 거죠? 약물?
오늘 물광주사랑 연어주사, 난 이게 제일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, 솔직히.
음,
아, 아니, 고객님들 진짜 아팠겠다.
근데 솔직히 저는 물광주사랑 연어주사가 가성비 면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예, 진짜 좋은 것 같아요, 이거.
리쥬란도 좋은데 리쥬란 2cc 하는 가격이랑 물광 연어주사 4cc 하는 가격이랑 거의 비슷할 텐데, 그 물광 연어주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량이 많아서 그런지 그 2cc랑 4cc를 비교하자면 저는 물광 연어주사에 손을 조금 들어주고 싶고, 만약 리쥬란 4cc, 물광 연어주사 4cc 이러면은 그냥 이제 리쥬란을 할 것 같아요.
아,
그런데 리쥬란 2cc라면 저는 그냥 물광 연어주사 4cc를 하겠어요. 네.
도매진 지금 원장님 어떤 말씀 하시는지 다 들으셨어요?
어, 아, 물광 연어 좋다. 아, 아, 씨. 아, 아, 아. 아, 근데 좋아가지고 이게 하게 돼? 아, 와.
아니, 오늘 안 아픈 척 하기로 약속하셨잖아요.
아니, 안 아파요, 안 아픈 척을 하지. 아, 생각보다 아프네, 이게.
아이, 참.
그 물광주사는 통증이 크지 않은데 그 연어주사가 통증이 좀 있어요.
아,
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연어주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 리쥬란하고 거의 비슷한 성분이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.
네.
네.
아,
네. 리쥬란도 아프잖아요.
예.
연어주사도 아파요.
아,
아, 지금 잘 참고 계세요, 매니저님.
아, 아. 아니, 원래 안 아픈데 오늘 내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?
그것은 <laughs> 앞으로 핑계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
아, 좀 아프네. 아,
엠보가
아, 울고 싶다.
많이 우셨잖아요, 하시면서.
아, 아니, 아니, 안 아픈 척이 아니라, 아파. 이거 마취크림 없이 하는 사람 진짜 대단하다.
매니저님 한번 이번 콘텐츠로 해보시는 거 어때요? 반반, 아니 반반만.
마취크림 없이?
반반만.
반만 마취크림 바르고 반은 안 바르고.
응, 진짜로.
내 구독자 2000 찍으면 할게, 2000.
너무, 야, 천된 기념으로 하셔야죠. <laughs> 목이 왜 시빨개지신 거예요, 도대체?
와, 끝나나요?
네, 끝났어요.
마무리 해드릴게요.
선생님 감사합니다.